오늘 왼손에 지금 뭘 들고 나오셨는데 우산인가요 혹시?
네, 우선.
네, 대비를 확실하게 하고 계신데 선수들이 뒤로 또 준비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잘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예, 먼저 오늘 승리 소감 듣고 싶습니다.
아, 이게 얘가 얘기를 하는 순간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 오른쪽 왼쪽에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는 있습니다.
일단 선수들이 너무 열심히 잘 뛰어줬고, 지금 뭐 제가 선수들에게 연승에 대해서는 많은 얘기를 하지 않고 있는데, 그 팀이 강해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연승보다 제가 오늘도 경기 전에 그 연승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연승은 언젠간 깨지기 때문에 그 깨지는 시점에서 저희가 잘하고 상대가 좋은 경기를 펼쳐서 저희가 지기를 <laughs>
<laughs>
그런 타이밍을 원하는데, 제가 지금 말하다가 까먹었습니다.
네.
단지 신경 쓰다가 죄송합니다.
네.
예.
지금쯤 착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제가 너무 스포를 했을까요? 등장했습니다. 네. <laughs> SK의 워터타임. 네, 오늘도 활짝 열렸습니다. 네.
필요가 없어요, 필요가.
<laughs> 의미가 사실상 없었다라고 하는. 예. 예. 이렇게 흠뻑 젖은 전.